이 영상은 AI 세특관리 수업 진행 관련 학생용 매뉴얼 소개 영상입니다. AI 세특관리 수업은 학기별 수행평가, 교과세특, 모의수시지원 관리 이렇게 총 3가지 파트로 구성됩니다. 이제 위 3가지 파트별 준비사항과 수업 진행 방법에 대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생들은 공부선수, 스투케어 앱 회원 가입과 사전조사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공부선수, 스투케어는 수업 시 활용하는 앱이고 사전조사서는 학생별 기초 자료로 활용됩니다. 다음으로 전담 매니저 매칭이 진행됩니다. 전담 매니저와 학생은 한 학기 동안 수업을 진행하게 되는데 수업 일정은 학생별 제공된 예약 시트로 매니저와 시간을 정해서 진행합니다. 그럼 이제 수행평가 수업 진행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수행평가 수업은 학생별 희망 진로에 맞는 주제 선정부터 보고서 작성까지 진행되고 AI 프로그램인 스투케어와 매니저의 첨삭을 통해 최종 결과물을 작성하게 됩니다. 또한 매 수업마다 공부선수 앱으로 진로 진단도 진행해야 수업이 마무리가 됩니다. 다음으로 월 1회 진행되는 월간 세특입니다. 월간 세특은 AI 프로그램의 내용을 작성하면 자동으로 교과 세특이 생성되고 작성된 월간 교과 세특은 예측 점수와 매니저들의 점검으로 과목별 활동 라인을 설계하게 됩니다. 또한 월간 작성된 세특은 누가 기록되고 학기 말 최종 세특 작성 시 활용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학기 말 모의 하프 수시지원 관리도 진행됩니다. 모의 하프 수시지원 관리는 현재 교과와 생기부를 점검하고 희망대학 라인을 관리하는데 학생별 희망대학 관련 모의 수시지원 레포트를 제공하고 현재 상황을 진단, 분석해서 다음 학기 준비사항을 점검하게 됩니다. 이상으로 AI 세특관리 학생용 매뉴얼 소개였습니다. 학기별 AI 세특관리 수업은 현재보다 더 높은 대학으로 레벨을 up시켜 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오프라인 담당자에게 문의 바랍니다. 감사합니다.